안녕하세요. 끊임없이 도전하는 슈퍼맘. 사랑스러운 재은이, 인성이, 아 여기 <laughs> 승우 <laughs> 엄마이자 가수 정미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정산에 품었던 꿈 세월에 무뎌지고.
저는 가수 정미애 씨의 남편 조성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어우, 훈남이네요.
아, 야.
미남이세요. 잘생기셨어.
주위 분들이 저한테 별명을 지어주셨어요. 그 출산계의 진종오라고, 원샷 원킬이다.
원샷 원킬.
와이프가 지금이야 하면 알겠습니다. 그래서 그냥 그러다 보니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네, 다둥이, 다둥이 가족이 되었습니다.
어, 어떡해? 뭘 지금이야. <laughs> 옷을 낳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좀 많이 좋질 않아요. 그래가지고 운동을 좀 건강하게, 즐겁게, 가족과 함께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정기 구독을 신청하게 됐어요.